주세연티비 실전 투자 주식 강의, 경제적 자유를 위하여. 일단 요거는 모르시니까 설명을 잠깐 드릴게요. 차트 툴바 편집이라고 있어요. 요걸 누르시면요, 내가 원하는 차트 툴바 환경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이제 세팅을 해 놓은 거는 전환선, 차트 툴 편집은 기본적으로 들어가고, 차트 환경 설정, 지표 추가, 추세선 생성, 해제, 수평선, 수직선, 직선, 추세선, 글상자, 이게 글 쓰는 거예요. 사각형 이런 거, 네. 타원, 동그라미 만드는 거 이런 것들이고, 그 다음에 삼 등분선도 있고, 요건 삼 등분선은 제가 이제 피보나치 수열 이용해 가지고 뭐 이렇게 삼 등분 해가지고 저점 잡고, 네, 하방 섹터, 중방 섹터, 상방 섹터 단타 칠 때 가끔 이용하는 건데 이런 거 넣어놨고, 그 다음에 사 등분선 있고요. 우측 수평선 여기서 이렇게 끊는 거 있고요. 돋보기 해놨고, 추세선 저장 있고, 연필, 그 뭐 글씨 쓰는 거 이런 것들 있고, 봉중심선, 네. 차트의 종가와 시가에서 봉중심 라인 긋는 거, 가격 변화선 있고요. 가격 변화선 이거죠. 파란색, 요거 하늘색. 엔등분선은 자동으로 이제 그어집니다. 이렇게 하면 삼선이 자동으로 그어지는 거. 피보나치 조정 때 잘 쓰진 않는데 뭐 이건 뭐 이렇게 넣어놨고, 추세선 삭제, 뭐 이제 삭제 누르면 설정했던 추세선이 삭제되는 거, 이렇게 설정을 해놨어요. 요걸 사용을 하는 방법은 지표 추가 누르시면 그냥 이제 요런 기술적 지표를 추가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추세선 생성, 해제 뭐 이런 것도 필요 없고, 뭐 삭제하도 되고요. 수평선은 여기 긋는 거 이런 것들이고요. 요거는 지우면 요거 지워집니다. 요거는 수직선 그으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직선 추세선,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네, 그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상하락폭 있죠. 요거는 상하락폭 볼 때 씁니다. 저점에서 여기까지 몇 프로 올랐나 이런 거 볼 때 요 직선 추세선을 쓰고요. 요 글상자 있죠. 글상자 딱 누르면 요 화면이 떠요. 테스트 심볼 해서 테스트 누르시면 어, 요거 해가지고 요걸 또 글씨를 크게 할 수도 있고 작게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속성 설정에 설정하시면 돼요. 속성 누르시고 글씨 굵게 할 건지, 글씨 포인트 몇 포인트로 할 건지, 그래서 확인 누르시고 색상은 무슨 색상으로 할 건지 넣어가지고, 저는 빨간색 해놨거든요. 눈에 잘 띄게. 그래서 확인 누르시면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거 누르고 네, 움직일 수도 있고요. 여기 움직일 수도 있고, 더블 클릭하시면 추가할 수 있어요. 여기 추가해가지고 추가 이렇게 해가지고 추가하실 수도 있고, 요거 누르고 지움하면 지워지고, 네모는 네, 네모, 네, 상승 파동, 예측 파동 할 때, 요거는 타점 잡을 때 쓰는 거고, 삼 등분선은 이제 이렇게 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삼 등분 하겠다 하면 삼 등분선 그어지고, 요거는 사 등분선, 네, 사 등분 하겠다 하면 고점에서 저점까지 가격대도 다 표시가 됩니다. 근데 여기도 가격대가 표시가 안 되게 하려면 누르시고, 네, 이런 것들 없애면 돼요. 수치 없애면 안 나오고요. 좌측 표시, 우측 표시도 하실 수가 있고, 확인 누르시면 되고, 요건 지우고, 우측 수평선 있죠. 요거는 내가 원하는 부분에서 아무 때서나 이렇게 그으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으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으실 수가 있고, 요거는 활용할 때 제가 간혹 가다 보면 여기 종가 라인에서 이렇게 긋고 뭐 이런 거 있어요. 우측 수평선 해가지고 종가 라인 뭐 요런데 그을 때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연필, 이건 저장 누르는 거고요. 네, 추세선 저장 누르면 저장이 되고, 추세선 저장 누르고 일봉 일 딱 누르면 자동 저장됩니다. 다른 종목 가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네, 연필은 네, 연필 그림 그릴 수 있는 거, 예, 이렇게 그림 그릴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봉중심선 있죠. 예, 봉중심선 누르면, 요거 누르면 봉중심 라인 딱 선이 그어져요. 자동으로. 네, 왔다 갔다 그리죠. 막 움직이죠. 네, 왔다 갔다 그리면서 여기 그어지고, 요거는 가격 변화선, 우리가 가격 변화선 어디서부터 매집해서 어디까지 지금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나, 여기서부터 그어서 이렇게 그으실 수 있는 가격 변화선이고요. 그 다음에 요건 엔등분선 자동, 여기서 이렇게 하면 자동으로 그어져요. 요 캔들부터 이렇게 자동으로 설정하실 수가 있고, 네, 요거는 피보나치 조정대라고 해서 뭐 이렇게 피보나치 수열로 이용해 가지고 조정대가 어느 정도의 하락하고 조정대 구간을 거쳐서 반등하는지 부분들 보는 거, 저는 이렇게 세팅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차트 툴바 이용법에 대해서 간단히 강의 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